예, 반갑습니다. 부산 덴트초이입니다. 지금 장마철인데 우리 구독자분들 비 피해가 많이 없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 역시도 부산인데 구독자분들께서 염려를 많이 해주신 덕분에 여기도 비 피해가 많은데 저는 다행히 없습니다. 오늘 영상 촬영 하나 할 것은 이게 메탈폴리쉬, 예, 메탈폴리쉬 사용 방법에 대해서 오늘 영상을 한번 제작해 보겠습니다. 보통 보면은 우리 저희 크롬, 이게 지금 독일차나 뭐 프랑스차, 뭐 미국차 여기에 보면은 백화현상 생기죠. 그거하고는 틀린 겁니다. 그것은 지우는 약재가 또 따로 있어요. 아주 지우기도 힘든데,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 일반적인 거, 뭐 국산차라든지 보통 보면은 일본차는 또 없어요. 여기 보면은 물때들이 많이 앉아요. 물때들이 많이 앉으면은 이거 제거하는 방법인데, 컴파운드 3000번 이상 쓰셔도 상관없어요. 상관없고, 준비물은 제가 오늘 할 거니까, 메탈폴리쉬 하나, 혹시 모르니까 또 컴파운드도 하나 있고요. 그리고 마른 타올 하나, 젖은 타올 하나 있고, 참고로 차체에 이렇게 뭐 올리실 때는 수건이라 하나 이렇게 깔고 올리시고 그냥 이렇게 놓지 마십시오. 예, 나오면은 분명히 흠집이 생기니까, 자, 그거 주의하시고, 제가 오늘은 마스킹 테이프가 있으면은 이렇게 한번 하시고 하시면 좋고, 주의, 뭐 이거 모르시는 분들은 없을 거예요. 모르시는 분들은 없을 건데, 얘를 하다가 빈대 잡으려고 초가상간 태우듯이 얘를 하다가 다른 데 흠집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가령 얘를 지우다가 이는 저 플라스틱 고무로 되어 있는 거 있죠. 이런 데 약재가 들어가 가지고 고무 부분이 하얗게 된다든지 이런 부분이 있으니까 그 점만 주의하시면 돼요. 그게 정 걱정되시면은 이렇게 마스킹을 하시고, 손재주가 좋으신 분들은 바로 하시면 돼요. 자, 약재를 여기 들어갈 것만큼만 조금씩 묻히십시오. 많이 해가지고 또 약을 이렇게 듬뿍 묻혀가지고 하면 또 이렇게 되잖아요. 예, 이런 식으로 하지 마시고 약재를 조금만 묻혀가지고 항상 조금씩 조금씩 작업을 하십시오. 예, 왁스 바를 때도 마찬가지고요. 자, 묻어 있는 것만 해도 충분하니까 제가 자, 살랑살랑, 항상 제가 말씀드렸죠. 뭐 무슨 일이든지 살랑살랑, 예, 어떤 작업이든지 힘주지 마십시오. 예, 모든 것은 힘주지 마시고 횟수를 반복해서 광을 낸다는 느낌으로. 예. 이게 메탈폴리쉬 같은 경우에는 다른 약재도 많아요. 예, 그런 약재가 많으니까 사용하시면 됩니다. 거친 컴파운드로 가지고 쓰시면 안 돼요. 거친 컴파운드로 사용하시면은 얘가 지금 광이 더 죽어버립니다. 예.
네. 그리고 참고로 주의하실 점, 얘 면 하나만 가지고 계속 끝까지 하지 마십시오. 네. 자, 수건을 뒤집어 가지고 다시 깨끗한 면, 예, 깨끗한 면에 묻혀 가지고 이렇게 작업. 예. 얘도 때가 많이 나옵니다. 예, 보시면은 물때 같은 경우가 많이 있으니까 메탈 폴리쉬는 이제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하고 다시 깨끗한 면으로 한번 닦아주면 됩니다. 자, 뭐 깨끗이 새 것처럼 나올 거예요. 얘가 쓰면은. 기존에 있던 흠집들은 제거가 안 됩니다. 이거 얘가 세기 때문에 제거 안 돼요. 그냥 묻어가 있는 물때 정도, 예, 물때 정도는 제거가 되니까, 예, 이렇게 하시고, 자, 뭐 하시고, 혹시 옆에 약재가 묻었으면은 젖은 걸레로 한번 닦고, 이런 식으로. 예. 이렇게 하시면은 뭐 큰 문제는 없어요. 예. 여기에 제품은 이런 식으로 용도에 맞게 사용을 하시면 되고, 자, 안쪽도 한번 볼게요. 이게 아까 보니까 안쪽에 녹이 있던데, 자, 한번 볼게요. 자, 여기도 지금 얘가 무광 처리되어 있는데 너무 많이 밀면은 여기 광이 날 수도 있고 또 더 광이 죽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일반 컴파운드 잘못 사용하시면은. 자, 이것도 제가 이 메탈 폴리쉬로 가지고 한번 지워 볼게요. 자, 얘도 마찬가지 조금만 묻혀 가지고 조금씩, 항상 작업은 조금씩 하십시오. 얘가 지금 오돌오돌한 게 느껴지는데 부식이 돼 가지고 지금 상처가 생겼습니다. 녹은 제거가 되는데, 예, 녹은 제거가 되는데, 녹 제거는 다 됐어요. 예, 자, 이런 식으로 지우시면 돼요.
자, 얘는 이런 용도로 사용하시고, 여기 이런 쪽도 솔직히 쓰셔도 돼요. 예, 메탈폴리쉬. 얘는 연마 성분이 많이 없기 때문에 큰 흠집을 많이 발생을 시키지 않습니다. 이런 부분도 혹시 때가 있으면은 살짝 닦아 주셔도 큰 문제는 없어요. 이런 식으로, 예, 메탈 폴리쉬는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한번 해주시면은 괜찮습니다. 이상 부산 덴트초이였습니다.